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노믹트리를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식약처에서 나온 공지사항 이것을 아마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사측의 공지도 물론 지난번에 나왔죠. 네, 이 얼리텍 B에 대해서 지금 현재 이렇게 전개가 됐다고 한다면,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결국 얼리텍 B의 허가는 당연히 날 수 있고 따는 당상이 아니냐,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단계 아니겠습니까? 결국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마지막 관문을 완벽하게 넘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을 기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전문가위원회 심의가 이 마무리가 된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 결과값이 금년 지금 벌써 이제 12월입니다만은 12월 초순에 막바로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자, 이런 부분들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면은 지금 이게 주가가 꼭지냐, 네, 아니면 이게 더 갈 것이냐, 이 부분이 제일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일 것으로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서는 이번에 제가 새롭게 여러분들이 한번 승부를 걸어봐야 될, 승부 걸어볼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거 제약바이오 쪽입니다. 이게 아직 덜 올랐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요, 네, 오르기 전에 미리 잡아두는 게 좋습니다. 지금 상승 초기예요. 네, 요거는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노믹트리 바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여하튼 뭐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제 이 지노믹트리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타임이 지금 현재 도래했다고 봅니다. 뭐 여기서 그냥 꺾여가지고 어떤 중요한 타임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어떤 거리가 갑자기 나타날 수 있는가, 요 부분을 주목을 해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그럴 수도 있고 또 꺾일 수도 있는 겁니다. 수급에 따라서. 그러니까 요게 시장에서 역시 결정을 해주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보면서 제가 장중에 바로바로 정보와 사인이 나왔다면 그걸 말씀을 드리는 게 대단히 중요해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실 겁니다. 지노믹트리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거예요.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같이 갈 겁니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여러분들이 이미 확인을 하셨겠지만 뭐 지노믹트리 홈피에 11월 28일 날 이 건에 대한 공지죠. 네, 공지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종료가 됐고, 전문가위원회가 종료가 됐고 허가 절차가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공지가 나왔고요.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식약처 페이지로 가보면 체외진단의료기기 전문가위원회 해서 심의 결과 해가지고 유용성 있음으로 일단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이제 허가 여부만 남은 상태죠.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이전에 우리가 허가를 받았던 얼리텍 C도 있었고요. 이 건으로 볼 때 이번에 이 얼리텍 B도 무사히 허가가 나지 않겠느냐, 네, 그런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다. 저는 그런 관점을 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근데 그러면 여러분 그 재료가 나왔으니까 호재가 노출됐으니까 그냥 여기서 끝나냐? 그건 아닌 것으로 봅니다. 지금 여러분 이런 종목의 끝은 어떤 클라이막스가 있어요. 클라이막스라고 하는 것은요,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가 이어지는 그런 패턴이 꼭 나타나야 돼요. 근데 이게 그렇다고 봐야 됩니까? 지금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가 위쪽으로 올랐다가 조정을 한 달간 받고 다시 이제 위쪽으로 고점 돌파해서 막 진입하는 단계거든요. 이런 그 예봉, 날카로운 클라이막스 과정이 아직 나왔다고 보기는 절대 어렵습니다. 그죠? 더군다나 한 달간의 조정기를 거쳐서 여기서 급한 매물들을 다 소화를 해냈잖아요. 소화를 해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상투가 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 부분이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중요하다. 네, 이렇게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뭐 투자 주체별 현황 보고 개인, 외인, 기관 뭐 요거 봐가지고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그러면 뭐 공매나 대차 보고 알 수 있는 부분이냐? 그건 아닙니다. 공매 대차의 영향도 작아요. 공매 잔고 자체가 워낙 큰 변화가 없고 크게 공매가 늘거나 준 것도 아니고 지금 뭐 공매라는 꼬리가 지노믹트리라는 몸통을 좌지우지할 수가 없습니다. 몸통만 그냥 생각하시면 된다 이거죠. 그렇게 봐야 될 거고. 그래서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 이제 얼리텍 시리즈가 계속 히트를 치면서 앞으로 계속 재료가 나오기 때문에 결국 이런 고점 돌파를 시도를 할 개연성이 크다. 예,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주봉상으로도 이 지점을 지금 막 이제야 돌파를 한 상태라고 한다면 위쪽으로 더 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 당연히 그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죠? 이 정도 거래로 상투 거래를 찍었다고 볼 수도 없는 거고요. 그렇게 보시면 지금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게 상장 주식수도 나와 있죠? 네, 2400만 주입니다. 2400만 주. 요 정도 하루 40만 주 거래 가지고 상투를 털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네. 특히 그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은 조정을 거쳐 가지고 이제 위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래서 더 크게 간다는 얘기죠. 거기 포인트로 좀 맞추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주가는 뭐 어떤 수급의 주체가 물량을 쏟아내고 뭐 물량 나와가지고 수급이 재료를 압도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들은 우리가 checking을 매일매일 해 나가면서 가면 됩니다. 만약에 뭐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다면 바로바로 제가 정보와 사인을 드리면 되는 거거든요. 네, 여러분들이 꼭 이 전번으로 지노믹트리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좀 더 베스트한 매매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아니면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고 지노믹트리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같이 갈 거고요. 꼭 문자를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구독자 무료 혜택은 참고로 여러분들 보시고 신청하시고요. 그렇게 말씀을 꼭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승부주의 승부를 걸어봐라 이런 말씀 드렸죠. 자, 요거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10,000원에서 30,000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5천에서 1조 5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1에서 3개월 정도, 빠르면 1개월 바로 승분할 수 있습니다. 늦어도 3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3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1, 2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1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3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예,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SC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1, 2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요거죠? 네, 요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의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5배에서 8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CBBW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400억 내지 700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